자, 중국쪽 새 이제 신임 행장 내정자는 이제 중국통이신데 내부 분위기는 어떤가요?
네. 네.
젊은 내정자가 이제 내정이 되셨는데.
아무래도 지금 KEB하나은행의 경우에는 두 가지 숙제를 해결해야 되겠죠. 첫 번째는 합병된 지 3년 됐지만 조직이라는 게 쉽게 화학적으로 융합되기 쉽지가 않잖아요.
하나은행과 외환은행 합병된 거죠.
예, 예. 그리고 뭐 제가 알기로는 그 옛날에 외환은행 출신들은 굉장히 스펙이 좋았어요. 예. 상대적으로 프라이드 강하고 좋은 인재들이 많이 갔던 기업으로, 은행으로 알고 있습니다.
되게 프라이드도 강한 걸로 알고 있죠. 예. 거기는 뭐 이제 산업은행이나 한국은행 이런 데하고 이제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거니까요.
그 정도급, 예, 했으니까. 그런데 사실 상대적으로 서울은행이나 이쪽은 상대적으로 외환 출신들보다는 조금 덜 시중은행 있는데, 근데 어쨌든 지금 기득권을 다 누리고 있는 사람들은 이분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조직적 융합을 어떻게 할 것이냐.
예.
그래서 저는 그 외환 출신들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역량으로 외국계 통을, 그렇다고 외환 출신을 뽑지는 않고 외국 통인 그 재행장을 전략적으로 행장으로 앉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, 음.